로마서 십사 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으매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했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멘. 천백팔십구 장의 성경의 모든 장마다 꼭 해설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말씀의 조명이 필요합니다. 근데 때로는 굳이 말씀을 해석하지 않아도 우리가 보면 아, 이 말씀이구나 라고 그냥 보면 아는 말씀의 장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로마서 십사 장이에요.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 이 말씀은 이런 말씀이구나 바로 이렇게 깨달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설명하게 되면 더 붙이게 되고 더 복잡하게 돼요. 딱 두 가지입니다. 오늘 십사 장 말씀은 형제를 비판하지 말라. 그리고 두 번째는 형제를 거리끼게 하지 말라. 이 거리낀다는 말은 해석하면 삶의 자리에 그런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것을 문제로 인해서 남을 힘들게 하는 그런 모습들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우리가 볼 때마다 이 말씀이 우리 삶에 대해 어떻게 조명해야 되느냐, 이 말씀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결국 왜 사도 바울이 오늘 이 로마서 십사 장을 기록해 놓았느냐? 형제가 누구냐 이거죠. 여러분, 형제가 누구예요? 이 형제는 멀리 있는 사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는 사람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 가까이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내가 아무리 미워도, 내가 아무리 마음에 들지 않아도 내 형제라고 해야 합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면 내가 그렇게 미워하고 마음에 들지 않은 사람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합니다. 그럼 콩가루 집안이에요? 콩가루 집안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모두가 아니라 선택받고 구원받은 사람을 형제라고 하는데 아무나 형제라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내가 내 기준에서 형제가 아니라 하나님 기준에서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해야만 그 형제가 되어집니다. 그게 형제가 모두가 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 때문에 우리를 형제로 합니다. 그러면 뉴저지 연합장로교회 우리 나온 모든 주의 성도들은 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아, 모르겠습니다. 폼은 구원받은 것 같은데 구원받지 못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시각으로, 주님의 시각으로, 성령의 시각으로 바라보셔야 되니까 저분이 구원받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저분도 구원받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저분은 누구예요? 형제입니다. 형제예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저분을 축복할 수밖에 없는 이유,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 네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결국 하나님이 그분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을 위해서 주님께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어떤 사람이에요? 나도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고 그 다음 나를 위해서 주님께 십자가에 죽으신 분입니다. 나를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다 모두가 다 형제라는 겁니다. 그럼 형제는 내 생각에 조건이 맞으면 내가 마음에 들면 사랑하고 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비판하냐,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먹는 것이나 모든 것에 다 함부로 비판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다 주께 맡기라는 거예요. 판단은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판단이 되는데요. 그럴 때가 있죠. 내가 판단하고 싶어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 눈에 보이는데, 차라리 안 보이면 모르는데 보이는데 내가 나도 모르게 판단했죠. 그러면 나도 모르게 마음속에 그렇게 판단이 되지만 표현하지 말라는 거예요. 표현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그래야만 나도 죄를 짓지 않고 다른 사람도 죄를 짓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제가 로마서 십사 장을 보면서 오늘 육 일이잖아요. 육 일이면 뭘 보셔야 돼요? 잠언 육 장을 보시면 돼요. 그런데 잠언 육 장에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나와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잠언 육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구약성경 구백십육 면입니다. 잠언 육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우리 같이 천천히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옛 일곱 가지이니 곧 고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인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제가 해석하지 않아도 그냥 들은 말씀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몸 전체 다 그 모습 이야기합니다. 내 눈이, 내 혀가, 내 손이, 내 마음이, 내 발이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느냐, 이 모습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사랑하신 것과 미워하신 것 구분시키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부정적인 단어보다는 긍정적인 단어를 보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부정적으로 해석하지 말고, 이건 부정적인 단어입니다. 이 단어를 긍정적으로 단어를 바꿔서 해석한다면, 적용한다면 어떻게 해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좋아하시는 것 옛 일곱 가지니. 그 다음 여러분 눈과 혀와 손과 마음과 발을 한번 적용해 보세요. 그러면 미워하시는 것보다는, 싫어하시는 것보다는 사랑하시는 것이 더 낫잖아요. 나 싫어, 나 미워, 이 단어보다는 나는 좋아, 나는 사랑해, 이게 더 좋지 않아요? 어제 참 마음이 많이 아픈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제 참 아픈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왜 그러느냐, 가정적으로나 모든 삶의 자리에 어려운 부분이 이런 있느냐. 결국 들여다보면 결론을 내렸어요. 그 결론이 뭐냐? 하나님 제대로 믿으면, 예수님 제대로 믿으면 된다. 그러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계속 문제가 반복되어지는 거예요. 우리 삶의 자리에 문제가 무엇입니까? 사람의 문제예요? 환경의 문제입니까? 가만히 들으면 그게 다 큰 것 같은데, 그게 전부인 것 같은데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져요. 왜? 삼위 하나님이 나를 주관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니까. 그래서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 말씀, 우리는 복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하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일 절은 소극적인 신앙이고 이 절은 적극적인 신앙이에요. 안 한다, 하지 않는다는 건 소극적입니다. 근데 한다, 하면 된다, 이거는 적극적인 신앙이에요. 그런데 안 한다, 나는 안 해, 나는 그 자리에 없어서 나는 말 안 했어, 이게 전부 다 아닌 겁니다. 자꾸 안 한다, 못 한다, 이거는 안 좋은 겁니다. 차라리 나는 한다, 뭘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사랑한다. 이거면 되는 거잖아요. 이거면 교회도 가정도 개인의 모든 사람도 다 문제 해결돼요. 이거 안 하니까 자꾸 문제 되어지잖아요. 결론 말씀드립니다. 주님 왜 오셨어요? 주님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만 생각하시라는 거죠. 주님만 바라보시고 주님 오심만 사모하면서 내 혀가, 내 입술이, 내 생각이, 내 마음이 기왕이면 긍정적인 신앙, 사랑하고 축복하는 자가 될 때에 로마서 십사 장은, 아니 성경 전체는 완성이 되어집니다. 주님이 오시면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근데 진짜 완성은 누가 완성하셔야 되느냐?
누가 완성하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완성하셔야 돼요. 그게 진짜 완성입니다. 주님 다 완성하셨는데 그 완성하신 것을 다시 흐트려버려요. 다 무너지게 만들어버려요. 다시 과거로 돌아가 버렸잖아요. 과거를 없애기 위해서 오셨는데 또 과거로 돌아가요. 내가 예수 믿기 전의 모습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 그대로 나타내고 그대로 행해요. 교회 안에서나 가정이나 모든 삶의 자리에. 그럼 왜 주님께서 오신 거예요? 주님이 생각하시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죽도록 사랑하셨는데, 주기 위해서 주셨는데 우리는 어때요? 죽도록 받은 사랑을 내가 죽여요. 그럼 뭐예요, 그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자는, 구원받은 자는 형제를 비판하지 말라, 그렇게 하지 말라, 부정적인 단어보다 형제를 사랑하라, 축복하라. 그러면 완성이 되어집니다. 오늘 여러분 삶의 자리에 그런 축복의 역사가 완성되어지는 그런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